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낭만탁구 정사부라고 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저희가 지금 경기탁구클럽에서 엘리트 선수를 지금 같이 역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자금이나마 아이들한테 도움도 되고 또 탁구를 쉽게 접근할 수 있게 간략하게 그립 잡는 법이라든지 그런 걸 좀 설명해 드리려고요. 일단 아이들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김대환이라는 선수하고 안예빈이라는 선수인데, 김대환이라는 선수는 지금 초등학교에서 각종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있어요. 안예빈 선수 오세요. 자, 인사 좀 하고.
안녕하세요. 저는 낭만탁구 정사부의 제자 김대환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안예빈 빨리 또 소개.
안녕하세요. 저는 낭만탁구 정사부의 제자 안예빈이라고 합니다.
네, 일단은 그냥 편하게 아이들과 같이 그냥 그립도 잡아보고 또 아이들하고 이제 포핸드도 쳐보고 이제 여러 가지 포핸드에 대한 기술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, 첫 번째 그립을 이 악수하듯이 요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은 다음에 나머지 엄지하고 검지를 그냥 지그시 잡아주면 돼요. 그렇게 했을 때 이 좌우가 편할 수 있게끔 이렇게 화빼기 이렇게 스윙을 그냥 잡았을 때 편하면 좋은 그립이 될 수 있어요. 엄지와 검지를 편안하게, racket을 잡은 듯 안 잡은 듯 잡는 것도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그냥 간단한 포핸드를 그냥 쳐볼 건데요. 일단 다리를 많이 안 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. 그냥 편안하게 그냥 쓰신 다음에 다리 중심을 잡는다 생각하시고 골반과 racket가 열리지 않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이때 이 스윙을 이제 보시면은 하완을 앞으로 그냥 맞자마자 건드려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 중심. 다리를 내 상체를 그냥 받쳐준다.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
이때 이 중심, 다리 중심의 그 무게를 내 어깨의 넓이만큼 잡아주는 게 좋고요. 허벅지하고 앞꿈치의 중심을 힘을 많이 주지 않는 상태에서 정확하게 모아주고 그대로 이완시켜 주시면 돼요. 누른 채. 이때 엄지발가락의 힘을 잘 써주시면 중심이 더 잘 잡히고 쉽게 칠 수 있어요. 근데 절대 무리한 하체 힘을 많이 주고 치면 동작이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항상 근육이 이완되게끔. 일단은 지금 이 김대환 선수가 이 공을 잡은 이유는 초보자분들께서는 아직 이 허벅지 힘이라든지 앞꿈치에 대한 그 중심을 잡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몸에 조금 맞는 정도의 공을 허벅지하고 사이에 넣어서 잡으면 좀 어느 정도 모르는 상태에서 힘이 잡혀요. 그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스윙을 하셔도 돼요. 한번 해봤어요. 지금 다리 보시면 이렇게 허벅지하고 요게 앞꿈치에 약간 중심이 몰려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초보자분들이 시작할 때 아예 이런 거를 몸에 맞는 공을 이렇게 잡고 하셔도 포핸드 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요걸 이제 쿠션 같은 걸로 지금 대처를 했는데요. 이렇게 지금 이런 쿠션으로 내 몸에 잘 맞게 이렇게 끼워 넣고 포핸드를 쳐서 연습을 해보는 것도 중심을 잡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자세를 지금 한 이유는 지금 다리 축을 아직 정확하게 못 쓰는 상태에서 상체만 정확히 잡는 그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이제 해도 상체의 어떤 그 다리가 흔들리지 않는 상태에서 정확한 스윙을 연습을 이 상체만 갖고 할 수 있어요. 조금 오른쪽 옆구리가 당겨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닫아주고 열고 닫아주고 열고 닫아주고 열고 닫아주고. 네, 스윙을 빼실 때 요 오른쪽 축을 열었을 때 이 racket이 막아지는 느낌이 든 상태에서 하완을 맞자마자 당겨주셔야 돼요. 맞자마자. 이걸 크게 당기는 게 아니라 맞자마자 당겨주시면서 팔로우, 맞자마자 당겨주면서 팔로우. 요 맞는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요 하완을 맞자마자 앞으로 당겨주면서 팔로우 스윙을 해주고, 맞자마자 당겨주면서 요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. 팔로우.
팔의 각도는 항상 90도 정도에서 헤드가 약간 올라와 있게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너무 90도를 해버리면 여기에 힘이 들어가 있었어요. 힘이 안 들어가게끔 최대한 몸에 맞게끔 균형을 잡아준 다음 팔로우, 맞자마자 당겨주고 팔로우, 팔로우. 자, 포핸드를 칠 때 타이밍이라고 하는 공의 정점은 맞고 racket 정도에 올라왔을 때, 맞고 딱 공이 올라왔을 때 너무 빨리 치려고 하는 것도 안 좋고, 그냥 내 몸에 오게 되면 미리 이 허리축을 약간 돌려서 바로 나오시면 돼요. 바로 맞고 올라오는 걸 항상 타점이라고 생각하시고, 맞고 올라왔을 때 오른쪽, 그리고 골반을 항상 살짝 열었다 닫아주는 느낌으로. 이 아이들이 지금 그 포핸드 치는 거를 서로 포핸드 치는 걸 한번 간단하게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, 자, 자세 똑바로 잡고 치세요. 이렇게 중심을 잘 잡고, 자, 오늘은 어찌됐건 이 포핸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해드렸는데, 다음 영상 때는 드라이브에 대한 설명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드라이브 시범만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 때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게끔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슈트로 돼요, 슈트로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. 네. 자, 인사드리고.
고맙습니다.
네, 끝!
정면 열었다, 정면 열었다, 정면 빼고 열었다, 정면 열었다, 정면 열었다.